안녕하세요. 동진부동산입니다. 포천시 가산면 가산리에 소재하는 각종 시설을 잘 갖추고 있으며 넓은 가설 공간이 있는 공장 소개드립니다. 고모IC에서 4km 7분 거리에 2017년 준공되어 가설건축물 250평을 추가한 교통여건이 아주 좋은 공장입니다. 토지면적은 3281제곱미터 약 993평이며 가, 나, 다동 360평의 공장과 1층 사무실 36평, 2층 기숙사 33평으로 구성된 매물입니다. 모든 공장동과 가설건물 안쪽으로는 견고한 렉이 설치되어 공간 활용이 매우 잘 어우러지고 있습니다. 1층 사무실은 사무공간, 휴식공간, 회의실, 화장실 등으로 구분되었고 2층 기숙사는 총 7개 호의 방과 식당, 화장실 2개호로 다인 거주가 가능한 주거 환경입니다. 출애라 등 대형차 진입 및 회차가 가능하며 가설 건물 안쪽으로 도크가 설치되어 상하차가 매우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는 공장 매물입니다. 동력 80kW가 설비되었고 상수도를 사용 중이며 하수종말 처리장 연결이 곧 가능하도록 관로가 진행 중입니다. 직접 내방하시면 매물의 내부와 주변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